혹시 하시고 싶은 팀 있으세요? 뭐 생각해놓은 팀? 어, 생각해놓은 팀 있으십니까? 레알 프랑스 아니면 엘클라시코 하고 싶다고요? 레알 프랑스 아니면 엘클라시코? 어, 엘클라시코 약간 느낌이 있는데? <laughs> 엘클라시코 약간 느낌이 있다. 레알이랑 프랑스는 요즘에 진짜 많이 하니까 엘클라시코 하는 것도 뭔가 약간 신선할 수 있겠다. 성능은 레알 프랑스가 물론 좋긴 하겠지만은 약간 신선한 거는 엘클라시코긴 하거든. 근데 엘클라시코 스쿼드도 좋게 맞추면 좋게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순비피 십억, 그 다음에 총합 십구억, 엘클라시코 스쿼드. 자, 포메이션은 사일이삼 쓰고 계시고요. 스트라이커에 지금 호날두가 들어와 있긴 한데 호돈을 쓸 수 있죠. 근데 호돈을 쓸 거면 이제 날두를 이제 윙으로 빼야겠죠? 이쪽으로. 어, 이쪽으로 빼, 빼면 돼요. 토강도 윙 아깝지 않냐고? 날도 윙 괜찮은데? 나쁘지 않아. 좋아. 피고 쓰는 것보다는 나는 그냥 날도 쓰는 게 나을 것 같아. 일단 뭐 톱 이 정도로 자원 보면 될 것 같긴 하거든요. 톱에 호나우두? 혹시 어떤 걸로 쓰고 싶으세요? 호돈은? 뭐 티티도 써도 되고, 뭐 농 호돈도 써도 되고, 농호돈은 뭐 은카까지 갈 수 있겠다. 은카까지 갈 수 있을 것 같고, 어, 티씨도 은카까지 갈 수 있고, 이거는 뭐 주인분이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농호돈 은카랑 티티 삼카요? 일단 속, 공격적인 능력은 호돈이 더 좋네요. 공격적인 능력 호돈이, 뭐 패스 스탯은 차이가 그렇게 많이 안 나지만은 그래도 농호돈이 더 좋습니다. 그 다음 커브가 농호돈이 훨씬 좋아. 일단 농호돈 가고 돈 부족하면은 티티로 가겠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엘더블유, 알더블유, 네, 뭐 베일, 뭐 네이마르 쓰셔도 되고요. 메시 뭐 굳이 안 써도 되긴 해. 날두를 왼쪽에 써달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역발로 쓰시는구나. 그 다음에 뭐 라울, 아, 뎀벨레. 어. 네이마르도 진짜 좋거든. 메시 쓰기 좀 그러시면 차라리 양발인 네이마르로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일단 엘클 느낌 나려면 메시 있어야 되니까 메시는 시즌 잠깐 대기해달라고. 아, 메시로 쓰실 거예요? 아, 오케이. 그럼 메시는 일단은 보류. 자, 그러면은 중미 먼저 짤게요. 자, 엘씨엠, 알씨엠, 파브레가스? 뭐 크로스도 있고, 모드리치. 진유는 뭐 중미에 쓰기에는 수비 스탯이 낮긴 한데 일단 넣, 넣긴 해볼게요. 파울리는 진짜 은근 괜찮아, 주인분. 이거 토츠 내가 이거 썼는데 이거 진짜 은근히 괜찮다. 그리고 크로스도 제가 느끼기로는 티씨 크로스가 이게 패스마스터 특성이 있어가지고 거기다 양발이거든요. 얘가 피파에서 패스 체감은 얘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이 중에서 뭐 쓰고 싶은 선수 있으세요? 크로스? 토니 크로스 좋지. 토니 크로스는 그러면은, 어, 이 카 쓰긴 좀 그러니까 삼 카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라키티치는 좋은 시즌 없지 않나요? 야, 라키티치 뭐야? 야, 스탯 존나 좋은데? 어, 나, 나 얘 처음 봤거든?
아, 수비 스탯이 조금 안 좋긴 한데, 아, 그래도 뭐 이 정도면 괜찮네. 야, 지라시는 좋다. 오, 라키티치 괜찮다. 라키티치 아니면 진유? 근데 얘는 중미로 쓰기에는 수비 스탯이 너무 안 좋거든요. 그리고 급여도 지금 너무 세가지고. 라키티치 괜찮다. 이거 어때, 주인분? 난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스탯 좋아. 패스도 진짜 좋을 것 같은데? Go go? 오케이, 오케이. 은카로 가자. 자, 그 다음 원볼란치 가도록 할게요. 엘클 느낌이 시게 나고 싶다고 하셨으니까, 어, 엘클 느낌이 시게 나려면 일단 부스케츠. 뭐 일단 쓸만한 거 일단 쭉 적어볼게요. 뭐 케디라도 괜찮고 카세미르도 쓸만하지. 프티요? 아, 프티 바르샤였구나. 근데 일 년밖에 안 뛰었어. 근데 뭐 성능으로 갈 거면 이것도 나쁘진 않긴 해. 프티 써보고 싶다고요? 프티 근데 일 년밖에 안 뛰었는데 엘클 느낌은 조금 세게 안 날 수는 있어요. 예. <laughs> 얘는 뭐 아스날 느낌이 좀 많이 강하지, 어, 엘클 느낌까지는 아니긴 해요. 예. 근데 뭐 성능으로 갈 거면은 뭐 프티 가긴 해야지. 이전에 대장팀이어서 어느 정도 순위 경기를 해야 되, 해야 되긴 한다. 그러면 프티 가야지. 이거 쓰긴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공식 경기도 하셔야 된다고 하니까 이걸로 갈게요. 이렇게 되면은 풀백에다가 급여를 조금 더 보태도 될 것 같긴 한데, 어, 뭐 알바, 뭐 카르바할, 네, 마르셀루, 그 다음에 뭐 세메두도 쓸만하지, 디뉴, 그 다음 테오도 있고, 이 정도로 보면 되나? 마르셀로랑 세메두, 마르셀로 한 이 정도만 써도 괜찮지 않나? 아, 조금 느리긴 하네. 아, 십팔 토티 봐달라고? 아, 난 급여 십팔짜리 마르셀로 봐달라는 줄 알았어. 이것도 뭐 괜찮긴 하지. 아, 근데 윙백에는 웬만하면 은카 쓰는 게 낫지 않아? 근데 이거 은카 너무 비싸잖아. 그치? 쓸 거면은 뭐 한 사 카 정도면은 적당하긴 하겠네. 어, 수비 스탯 너무 좋고, 몸싸움도 좋고, 좋습니다. 마르셀로 시즌 대기해달라고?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알비는 세메도 봐달라고 하셨죠? 세메도는 라이브로 가자. 근데 세메도가 다 괜찮거든. 근데 얘가 몸싸움이 좀 약해. 어, 몸싸움이 좀 약하긴 해요. 그래도 라이브로 가시는 게 나을 거예요. 세메도 티비로 일단 가겠다고요? 알겠습니다. 육 화로 갈게요. 그 다음에 지금 바란이 있으시거든? 바란 사 카가 있어. 엘씨비, 알씨비에서 바란은 있으시고요. 키퍼는 쿠르투아로 가, 아, 쿠르투아 당연히 가야지. 쿠르투아로 가야지. 그러면은 레알이 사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다가 바르샤 써야 되네. 어, 여기다 바르샤 쓰셔야 돼요. 바르샤 쓸 거면은 푸욜, 피케, 아, 블랑도 있네. 야, 이거 뭐, 뭐 블랑으로 가야겠네. <laughs> 어, 블랑도 있네, 블랑. 블랑 뭐 움티티 뭐 여러 개 있는데, 아, 야, 이게 성능은 무조건 블랑이지. 이거는 블랑으로 갑시다. <laughs> 블랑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지케이는 쿠르투아로 가신다고 하셨으니까 쿠르투아 은카만 쓸게요. 돈 좀 아낍시다, 주인분. 일단은 계산기를 좀 켜가지고 급여 먼저 한번 볼게.
백사십구. 그럼 이십육 남는 거거든? 마르셀로 토티는 못 쓸 것 같은데. 티씨 호돈 써가지고 이 낮추자고? 어, 그것도 되긴 해. 티씨 호돈 은카 쓰면은 그래도 나쁘진 않긴 하거든. 아, 그래. 세메두를, 어, 라이브로 내려도 돼요. 이거 한 육 화 정도. 아, 칠 화는 좀 비싸니까. 세메두를 그럼 라이브로? 알겠습니다. 그러면 급여가 사가 세이브 되는 거잖아. 아, 메시랑 마르셀로 둘 다 농협으로 쓰면 급여 딱 되지 않나요? 십팔 에스 괜찮나? 야, 십팔 에스 마르셀로 존나 좋네. 딱 마르셀로 이걸로 가고, 그 다음에 이거 쓰면 십육 남아요. 십육 남으면은 메시를 농협으로 가면은 급여가 딱 되긴 하거든요. 이거 나쁘진 않아. 괜찮긴 해. 저도 이거 옛날에 칠 카 진짜 오랫동안 썼었어요. 그리고 이거 농협 칠 카, 메시 칠 카는 내가 다시 영입할까 생각 중이야, 후보로. 이렇게 가자고? 알겠어. 근데 내가 메시 시즌 중에서 내가 농협 시즌 제일 좋아해가지고 움직임이 좋아서 난 이거 자신있게 추천해줄 수 있어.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좋아요. 자, 이러면 급여는 딱 되고, 일단은 돈 계산 한번 해봅시다. 야, 뭐야, 돈 남는데? 돈, 돈 일억 칠천 남는데요? 야, 메시 칠 카로 가. 이거 일단 상한이 한번 걸어볼게요. 다시 한번 계산해 볼게요. 한 사천만 원 정도 남네. 자, 그럼 이대로 사겠습니다. 주인분이 남겨달라고 하셨으니까 이대로 가도록 할게요. 아, 근데 매물이랑 또 싸워야 되네. 아, 나 미치겠네, 진짜로. 야, 갈금하다. 갈금해. 좋네. 이게 뭐 굴리트만 없어서 그렇지. 어, 좋은데요? 팀? 점수 맞춰달라고? 내 거 써. 내 거 좋아. 제가 요즘 자자 쓰거든요. 이거, 이거 쓰세요. 아, 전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사이삼일이랑 사이일삼 폼인데 형전술 잘 맞나요? 제 전술 괜찮아요. 저는 약간 통합으로 쓰고 있어가지고. 아, 다 맞춘 팀이고, 이제, 어, 엘클라시코 팀입니다. 엘클라시코 팀. 일단은, 어, 쓰리톱에 메시, 호돈, 날두. 어, 그냥 끝판왕 세 명 다 넣었고, 그 다음에 위, 어, 중미에는 크로스, 티씨 크로스. 티씨 크로스 뭐, 말 안 해도 아시죠? 패스 체감이 워낙 좋아가지고 되게 좋아요. 그 다음에 라키티치. 라키티치 제가 이거 처음 써보는데, 어, 얘가 스탯이 너무 좋더라고. 패스 스탯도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속가도 괜찮고, 슛도 좋아. 개인적으로 라키티치 은카 굉장히 기대됩니다. 그 다음 민벨도 좋고, 그 다음에 수비 능력치도 준수하고, 그 다음에 볼란시에는 프티, 포백에는 마르셀로 블랑, 바란, 세메두까지, 키퍼 크루투아. 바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하, 좋긴 좋다. 자, 호날두 좋긴 좋아. 커버 수비. 야, 날도 윙 존나 좋은데? 아, 진짜로. 야, 날도 윙 진짜 좋다. 야, 침, 야, 움직임이 너무 좋은데? 야, 이, <laughs> 와, 진짜 어이가 없네. 자, 일단 나갔으니까 다음 경기 전반전까지만 일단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형 슛! 라키티치 패스 뿌리는 거 한번 보고 싶다. 와, 야, 라키티치 스루 패스 정확한 거 봐. 이거, 이거, 이거. <laughs> 굴리트가 최고라고? <laughs> 야, 근데 호날두 윙 개 좋네? 움직임 왜 이렇게 좋냐? 윙 했으니까. 라키티치 들고 나가라고? 아, 쿠르투아 팔 길어. 자, 쿠르투아 중거리 잘 막네. 팔이 길어가지고.
자, 딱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전에 두 경기를 좀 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보는 걸로 할게요. 일단 중원 두 명이 패스를 워낙 잘해가지고 어, 연기하기가 되게 편하네. 일단 크로스는 거기다 또 양발이고, 일단 라키티치가 약발이 삼이긴 한데 그래도 패스는 좀 잘 뿌리는 것 같거든. 괜찮은 것 같은데, 거기다가 이제 말레까지 다 찍었고 이제 킹캠이 다 뚫으면 여기서 이씩 더 받는 거니까 스탯도 되게 좋아지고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아무쪼록 좀 잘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짜봤는데 어, 좋게 한번 잘 써보셨으면 좋겠네요. 예. 자, 그러면은 어, 엘클라시코 스쿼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